전 읽으신 야고보서 말씀을 중심으로 축복의 창고를 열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번 특새 주제가 아, 믿는 만큼 행동한다. 여러분들 오늘 주시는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행하시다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복을 다 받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정말 영혼을 살리고 어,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가고, 그러면서 나 또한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 이 마지막 때 다시 오실 예수님 잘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 튀르키예 터키입니다. 아, 지역에 일어난 또 그 지진을 목격하면서 아이고 어떻게 참 어렵겠다. 뭐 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아, 그 아마 죽음을 어, 이번에 보게 되었을 것이다. 이재민 수가 어제 통계로 이천삼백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대재앙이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성경에 이미 경고된 말씀들이 세계 곳곳에서 막 일어나거든요. 전쟁이 일어났죠. 지진이 일어났죠. 기근이 있죠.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죠. 모든 것이 막 빨리 어, 왕래할 것이다. 어제 잠깐 말씀드렸던 그 챗 지피티라고 하는 것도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을 해서 이제는 구글이나 우리나라 네이버 이런 검색 업체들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뭐 짧은 그 답이 아니라 반응을 해주는데 뛰어난 학자 이상의 답변들을 막 내놓으니까요. 질문을 했을 때 컴퓨터에다가 아, 그런 거 보면서 야, 세대가 좋아졌다. 빨리 진행되고 슈퍼컴퓨터가 나왔구나, 이럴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빨래 왕래하는 종말의 때를 우리가 살고 있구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축복의 창고를 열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텐데 다시 한번 우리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창고를 엽시다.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자녀가 얻는 혜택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넉넉하지 못한 자녀는 태어날 때 부모에게 받는 것이 넉넉하지 못하니까 좀 부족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좀 이렇게 부유한 아버지를 둔 자녀는 태어날 때부터 부유한 가운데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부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 천하를 만드신 하나님. 그 방금 말씀드렸던 챗 지피티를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만들었는데 그 경쟁회사인 구글이 안 되겠다 싶어서 엊그저께 막 그냥 불이 나게 우리도 어, 그런 기술이 있다 발표를 했는데, 그 질문이 뭐였냐면 어, 처음으로 그 우주를 구체적으로 어, 관찰할 수 있는 그 망원경이 무엇이었냐 하는 답변에 대해서 그 제임스 쿱인가요? 어, 얼마 전에 그 허블 망원경보다 백 배나 정확하게 촬영하는 그런 망원경이 있는데, 그것을 답한 것이 아니라 이천사 년도에 이미 나와 있는 망원경을 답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망을 한 겁니다. 아, 이쪽 회사보다는 현재 나와 있는 이 회사가 더 좋은가 보다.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망원경을 가지고 우주를 들여다보니까 이제는 희미하게 보였던 것이 얼마나 또렷해 보이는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은하계라고 하는 이 은하계 안에만 지구와 같은 별이 천 개가 아니라 일천억 개가 있습니다. 이런 은하계가 한 개가 아니라 일천억 개가 있습니다. 우주 안에. 셀 수가 없어요. 모래알처럼 많습니다. 또 그런 우주가 하나가 아니라 제이, 제삼, 제사, 제오의 우주가 있다 하니, 와, 새벽이라서 별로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어마어마하신 분이십니다. 부유하신 분이십니다. 은도 금도 다 내 것이다. 이것을 알았던 시편 기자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니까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따라합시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가지고 계신 분이시에요. 근데 나의 삶을 보니까 그 하나님의 풍성함이, 그 어마어마하신 그 부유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없다 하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창고를 열지 못한 것입니다.
믿는 만큼 행동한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리는 그 창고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여러분들이 오늘 손에 딱 부여받으시고 그것 가지고 열어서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부요하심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도 공급되어서 시편 기자와 같이 부요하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의 창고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한데 첫 번째 열쇠는 뭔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의 부족함을 아는 것입니다. 내 부족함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돌아가셔서 본문입니다. 히브리, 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랬습니다. 사람은요, 부족함을 깨달을 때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몸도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고 의사를 찾는 것처럼 하나님 나에게 이런저런 부족함이 있습니다 할 때 하나님의 창고 앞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넉넉하고 부유하고 부족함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서 가인과 아벨이라고 하는 자녀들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가인이 아벨을 쳐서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에 아담 하와에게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는데 셋이 아들을 또 낳았어요. 그 자녀 이름이 에노스입니다. 에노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 병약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거기 보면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비로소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야훼 이름을 불렀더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은 것입니다. 바꿔서 오늘 말씀 주제하고 연결시키면 부족함이 없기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신들의 부족함을 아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몸이 약해지고 병이 들고 문제가 생기니 아이코 하나님. 그때부터 하나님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실인입니다. 하나님이 삼손에게 큰 힘을 주셨는데 성경에 보면 삼손이 하나님을 찾았더라 하는 기록이 나오질 않습니다. 왜? 힘이 세니까. 그 센 힘 가지고 뭐 그냥 나귀뼈 가지고 얼마나 많은 블레셋을 물리칩니까? 그러나 범죄하고 들릴라 품에 안겨서 여러분 머리가 다 깎이고 힘을 잃게 되고 손발이 묶이고 나중에는 눈까지 뽑아서 앞을 보게 될 수 없는 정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상황 가운데 드디어 삼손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죠. 사사기서 십육 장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한 번만 힘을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 언제 나온 것입니까? 자기의 부족함을 깨달았을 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의 부족함이 있어서 새벽에 하나님을 찾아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 부족함이 하나님의 창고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창고문을 우리가 어떻게 열 수 있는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 풍성하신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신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런 것까지 줄까? 이만큼 주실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 주시는데 시시하게 조금 찔끔 주시는 분이 아니라 차고 넘치도록 주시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기적을 행하실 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거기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여러분 열두 강주리가 남게 하지 않습니까? 치병이의 기적을 베푸시고도 일곱 강주리를 거두게 하시는 우리 예수님. 항상 후히 주시고 풍족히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택하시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을 때 한두 명만 나온 게 아니죠. 모든 이스라엘 민족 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대민족이 이동을 합니다. 그 당시 이백만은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전 세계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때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갈 때마다 부족함이 없도록 지켜주시는 거예요. 불기둥으로 갈 길을 보여주시고, 따가운 햇빛이 오면 구름기둥으로 탁 보호해 주시고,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먹을 것을 보내주시는데 만나가 그냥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집안이 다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 내려주시고, 고기 못 먹고 있다 하니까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데 메추라기를 그냥 한두 마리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이백만이 먹고도 남을 만큼 막 떼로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창고문을 열려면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고 부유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그 창고 안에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이 있어서 하나님은 나를 오늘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먹여주시고 물이 필요하니까 반석을 쳐서 생수가 나와 그 생수를 여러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그 하나님을 믿고 달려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잘하셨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믿는 만큼 행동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창고를 열고 하나님의 그 부유하심 우리 삶 가운데 공급받기를 원하는데 그 창고문을 여는 세 번째 열쇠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입을 열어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만큼 행한다. 이것을 믿으면 구할 줄로 믿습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야, 너 왜 그런 거 구하냐? 꾸짖질 않으셔요. 정욕으로 잘못 구하는 것이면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할 수 있도록 우리를 옳은 기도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묶고 푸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혀에 달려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다. 기도입니다. 기도. 모세가 아말렉이 막 공격해 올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호수아를 보내지만 여호수아가 무슨 훈련받은 장군이 아닙니다. 그냥 오합지졸 농사짓고 뭐 이런 사람들, 노예로 지낸 사람들이 무슨 무기가 있습니까? 할 수 있는 건 손 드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손 들고 우리를 출애굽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손만 들면 모세로 하여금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여기도 보시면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랬습니다. 지혜가 부족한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청소년들 이번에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 강사로 오신 김성진 교수님도 그 얘기하더라고요. 아버지가 경찰관들 훈련시키는 분이었기 때문에 아주 터프했대요. 그래서 공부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고 자식에게 공부하라는 소리는 안 하고 가갖고 얻어맞지 말아라. 아니 누구하고 싸우든지 지지 말고 돌아와라.
그래서 막 주먹 좀 쓰셨나 봐요. 공부하고 좀 먼 삶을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 이후부터 성적이 너무 바닥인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공부하기 전에 성경 읽고 기도하고 지혜를 주세요. 그럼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좋은 성적이 나게 하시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총신대학교가 그 당시 참 어려웠거든요. 들어가기도 어렵고. 근데 졸업할 때 수석 졸업. 지피에이가 아마 올 에이가 나왔나 봐요. 지금까지도 그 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미국에 가서 유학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안 되는 그곳에서 영어로 강의 듣고 여러분 시험 보고 논문 쓰고 똑같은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이 목사님이 그 신학원 미국에서 박사학위 받을 때도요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 저도 그걸 경험을 했거든요. 대학 다닐 때. 아니, 시험 보는 사람이 한두 시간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근데 말씀부터 보게 돼요. 기도부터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희한하게 지혜를 주시고 집중력을 주시고 좋은 성적 얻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지혜가 필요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창고 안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많은 것들. 첫 번째 열쇠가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다. 지병이 있으신 분 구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어려움 있는 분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기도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기도할 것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세계 경쟁하고 있는 이때 하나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직원들 일하는데 또 안전과 관련해서 원자재를 끌어오고 제조해서 또 수출하고, 그냥 수출이 됩니까? 판매망과 또 변하는 환율과 여러 가지 것들 하나님 개입하여 주셔서 손해가 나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큰 이득이 창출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교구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지역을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삼 년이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이 기간 동안 믿음 약해진 성도들 모이지 못하고, 모여도 우리가 뜨겁게 예배드리지 못하고 우리의 신앙이 약해졌다고 한다면 이 부족함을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뢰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보물 창고를 기도로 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보물 창고를 여는 열쇠가 있는데 그것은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응답해 주실까? 이것도 될까? 하나님의 그 창고에 이런 것도 있을까? 내가 구한다고 하나님이 주실까? 그렇게 구하는 기도는 응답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보화 그 창고 안에 모든 것이 풍성할 뿐만 아니라 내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여러분 기도할 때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 응답받은 그 창고문을 연 사람들, 그 경험을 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의심하는 대신에 첫 번째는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주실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바라봐야 합니다. 바라보는 것. 우리 조용기 원로 목사님이 늘 강조하셨던 바라봄의 법칙, 지금도 유효합니다. 네. 바라보는 대로 하나님께서도 바라보시고 생각하신 그대로 말씀하셨더니 그것이 이루어진 것이지, 바라보시지도 않고 그냥 막 어둠과 혼돈 가운데 있는 가운데 막 말하면 더 복잡해졌을 것입니다. 더 혼돈이 왔을 것입니다. 그냥 미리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다섯째, 여섯째 날 사람에서 모든 거 다 만드시고 천국의 모형을 이 땅 가운데 그 사랑을 주고 받으려고 하는 모양 형상 따라서 만들어야지. 빛이 필요하구나. 하늘과 땅이 나뉘었구나. 물이 필요하구나. 짐승이 필요하구나. 새와 모든 동물들이 필요하구나. 그 다음에 아담, 하와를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는데 그냥 기도하지 마시고 아, 될까 하긴 하는데 막 의심 있고 두 마음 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듣는 대로 행하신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 바라볼 때 그 바라보는 것이 증거로 나타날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다.
하나님이 안 보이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실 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고, 또 그 하나님을 찾을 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바라보세요. 바라보세요. 당연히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물창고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런 것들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우리 자녀들 삶 가운데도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기를 소원하고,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 주셔서 뭐 할 건데요? 좋은 학교 가서 뭐 할 건데요? 귀한 배우자 만나서 자녀 놓고 뭐 할 건데요? 하나님, 나도 하나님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것을 바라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가 구하는 대로, 우리가 바라보는 대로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엊그저께도 말이 미래다. 미래는 지금 일이 아니에요. 내일입니다. 다음 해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 하나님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시면 이런 일들이 나의 삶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미래를 바라보면서 입으로 미래를 우리가 그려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 이 하나님의 보물 창고를 연 사람들은요, 바라볼 뿐만 아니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바라보고 시인해야 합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바라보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꾸 입으로 시인하시오. 그래서 원망 불평의 말을 하지 마시고, 그런 사람들 가까이 하지 마시고, 물론 좋은 의미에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개선해 나가야죠. 보강해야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있고 꿈이 있고 내 마음 가운데 부족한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채워주시기를 원하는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기도 제목 삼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입으로 자꾸 시인하셔요. 선포하셔요. 몸이 아픈 분도 아픈 곳에다가 손을 얹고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어제도 우리 단합예배 이 말씀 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했어요. 나이 드신 우리 집사님이신데 기도를 굉장히 간절히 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예전하고 좀 다른 것 같아서 식사하면서 여쭸더니 그 집사님 아드님이 암이 있어갖고 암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냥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아들을 대신해서 채찍에 맞아서 이 암도 하나님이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간절한 기도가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구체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입으로 시인하는 일들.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까르멜 수도원의 원장 되는 분, 이분의 특징이 뭔가, 그 수도원에 와서 이렇게 교육받는 많은 우리 다음 세대국 학생들과 같은 수도생들이 있는데 만날 때마다 예의를 갖춘다는 것입니다. 모자를 딱 정중히 벗고 고개를 숙여서 아이들에게 예의를 표하고 아이들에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우리 수도생들을 가르치고, 또 오는 사람들마다 의아해하는 거예요. 아니, 원장님이면 그 아이들에게 존경을 받으셔야지 어떻게 원장님이 아이들에게 이렇게 존경을 표합니까? 이렇게 수염난 나이 많은 어르신들도 아니고. 그때 이 원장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저는 저 아이들의 미래를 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곧 저 아이들이 크면 이 나라의 장차관이 될 것입니다. 저 아이들 중에 훌륭한 사업가가 나올 것입니다. 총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위대한 과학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지금 모습의 경의를 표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저 아이들이 훌륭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질 것을 바라보니 모자도 벗고 머리 숙여 우리 자녀들에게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분은요, 미래를 내다보고 입으로 시인한 것입니다. 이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훌륭한 정치인도 나오고 기업가도 나오고 과학자도 나오고 신학자도 나오고, 과연 그 수도생 중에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세계적인 지도자, 종교개혁을 일으킨 분이 나오지 않습니까? 까르멜 수도원장님의 여러분 영향받은 그 학생 중에 정말 세계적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훌륭한 인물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믿는 만큼 행동합니다. 믿는 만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바라보시고 입으로 시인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지혜뿐만 아니라 나에게 부족한 모든 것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저 여러분들을, 우리의 가정을, 여러분들의 직장을, 사업을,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안수기도 할 때도 지금의 우리 자녀들의 모습을 보고 제가 축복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민수기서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야훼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야훼는 그의 얼굴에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야훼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지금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정말 하나님 위해서 우리 부모 세대보다 더 멋지게 쓰임받을 것을 제가 소원하면서 축복기도 할 텐데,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의 앞날을 바라보면서 입으로 여러분 시인하면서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